됐네.
뭐하지?
죽여버리기.
맥크리 해볼까?
아이씨.
오랜만에 맥크리 한번 해봐야겠다.
저기 저기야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아, 딸피. 저 간판 위에 시메트가 있어.
힐 좀 감사합니다. 예의 바른 위도우메이커.
어디 의사 없습니까?
힐 좀 뒤를 보세요. 감사합니다.
이 거점은 내 거야.
제가 곁에 있어요.
현명한 선택이군. 지역 변사
훌륭해.
거점에 도착했어.
그대로 누워있어.
아, 메르시한테 죽을 뻔했다. 아니, 죽겠는데?
메르시한테 치나요? 메르시한테 치나요?
아, 아,
메르시한테 치나요?
후끈 날아오르는 힘 좀 보탤 사람.
공격.
에이, 뭐야?
나 불 붙었어.
와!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 이거?
대가를 치를 뿐.
꼭 필요한 부활이었습니까?
회전 초밥, 저희 회전 초밥집에는 맥크리밖에 취급하지 않습니다. 잘 봐라.
산지 직송 위도우메이커 갑니다.
야, 뭐야, 저 회전 초밥 하나 더 있잖아.
회전초밥 저기, 야, 저쪽에서. 야,
야, 저
야, 불법, 불법 수입 초밥. 야, 후쿠시마산.
늙은 개가 새로운 재주를 좀
전방에 적 포탑이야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거점 점령 중.
진짜 파리 보인다.
진짜 본인이 죽은 마냥.
이리 와서
야, 회전 초밥이 아까 세 개였어, 위도우까지. 바스티온, 맥크리, 위도우.
얘네 별이 몇 개야?
와, 별 봐.
별, 씨발.
별 해는 밤.
또 나온다, 진짜.
하나. 야, 쟤
현명한 선택.
방패든 얘가 잘하는 이유가 있었네.
적의 포탑이다. 적 포탑을 파괴. 목표를 포착했다.
유진요 흐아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이번엔 다시 들어갈까?
메르시 잘라요, 왼쪽에.
공 써줌.
아, 메르시 딸피.
앞에 적 포탑이야.
아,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
뿌뿌뿌뿌.
얼굴 보여줘요.
아, 튕겨내기. 인진지 몰랐네.
겐지 딸피. 오케이.
전쟁은 계속된다.
아, 뭐야, 얘 여기까지 뛰어왔어, 씨.
목표를 포착했다.
목표. 뭐야 이거.
뭐야, 병신.
겐지, 겐지.
오, 오.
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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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공 거의 다 참.
회전초밥, 회전초밥.
선생님 옆에.
회전초밥, 회전초밥.
나 죽겠다. 회전 초밥. 회전 초밥 딸피.
컷.
얘 방패 깨졌어. 나 궁 들어간다. 궁 잘 들어감.
목표를 포착했다.
먹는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오야.
메르시가 많이 살렸어. 아, 얘네 왼, 왼쪽에 솔, 어, 잘 따랐어.
아싸.
오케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송 하나 맥반.
아, 우리도 메, 우리도 메르시 있고. 너네만 메르시 있냐?
대가를 치를
정면, 정면, 정면. 나이스.
아유, 아이고.
와!
안 맞았다.
여기까지다? 됐어.
아이고, 뭐.
디바 한 발자국만 더 들어오지.
야구.
아, 맥크리 역시 좋구만.
라인 궁 나이스였다.
감사. 하지만,
삐삐삐삐. <laughs> 사스가 삐삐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야, 흉악하다 정말.
대가를 치를.
쟤 섬광 맞고 죽었다. <laughs> 섬광 때문에 죽었다.
좋아요.
한 명 누구?
한 명 누구냐? 이 중에 배신자가 있다.
한 명 누구냐?
이 중에 배신자가 있다.